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가득하길 기대해요. 2024년 12월 29일 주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시편 116편 12절로부터 19절까지 그리고 시편 117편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한 줄 묵상과 적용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해야 합니다. 2024년의 마지막 주일, 2024년에 얼마 남지 않은 날들 동안 올 한 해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되새기며 2025년을 2024년 동안 내가 경험했던 결핍에 대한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감사에서 비롯된 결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에서 곧 여호와의 성전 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해설입니다. 어제의 본문이었던 116편 전반부에서부터 이어집니다. 어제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노래했다면 오늘은 그 은혜를 어떻게 갚을 것인지를 고민하며 찬양하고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지를 생각한 시인은 구원의 잔을 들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모든 백성 앞에서 자신의 서원을 갚겠다고 선언합니다. 구원의 잔은 유월절 식사에서 사용되었던 4개의 잔 중에 네 번째 잔을 의미할 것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잔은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성찬식에서 예수님의 흘리신 피를 상징하는 잔과도 연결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이 구원의 잔에 유월절 잔이 가진 의미를 굳이 더하지 않아도 구원의 잔을 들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행위는 자신에게 일어난 구원을 감사하고 기념하면서 이 일을 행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시인이 하나님께 한 서원이 무엇인지 아직은 몰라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백성 앞에서 밝히겠다는 것 자체가 아마도 시인의 서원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연이어 시인은 경건한 자들의 죽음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어요. 경건을 하나님을 닮은 모습 혹은 하나님을 닮기 위해 애쓰는 모습이라고 정의한다면 시인은 하나님을 닮기 위해 애쓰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다고 말하죠.
그러니까 시인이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가를 밝히는 것을 넘어서 그 하나님께 자신의 생명을 바치겠다고 약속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논리가 가능해져요. 죽음에 매여 있던 시인을 하나님께서 자유케 하셨더니 시인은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께 바치기로 서원했고 이로 인해 시인은 하나님의 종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자신의 어머니도 이처럼 하나님의 종이었음을 언급해요. 자신의 서원 이전에 태생적으로 이미 주의 종이었던 사실을 고백하는 겁니다. 시인은 자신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실을 예루살렘 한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성전뜰에서 감사제를 드림을 통해서 모든 백성들 앞에서 나타내겠다고 해요. 그리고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이렇게 보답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이어지는 시편 117편 1절과 2절은 시편 중에서 가장 짧은 시이고 성경 전체에서 가장 짧은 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따로 묵상하기보다는 아마 시편 116편과 함께 묵상하도록 배치한 것 같아요. 시편 117편에서 시인은 모든 나라들과 백성을 향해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그렇게 찬양해야 하는 이유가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크고 진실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이라고 말하죠. 성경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히브리어로 헤세드인데 이 헤세드라는 단어의 의미는 언약에 근거한 하나님의 사랑과 그 언약에 대한 신실하심을 의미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시인은 하나님의 진실하심도 함께 언급하며 하나님의 크신 인자하심과 더불어 하나님의 영원한 진실하심을 찬양하고 있어요. 시인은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과 그 약속으로 오늘도 사랑받고 있으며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신실하시며 하나님은 자신에게 거짓이 없으심을 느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이 얼마나 큰지, 그 진실하심이 얼마나 영원한지가 그의 마음에 깊이 다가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죠. 적용입니다. 116편과 117편을 노래한 시인이 너무 부럽습니다. 시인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깊이 경험했어요. 그리고 그에 대한 반응으로 이 시들을 썼죠. 한 사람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 커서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께 바치겠노라고 서원하고 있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온 세계 만국 백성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문득 내가 하나님의 일하심에 너무 익숙해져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진실하심을 지금 이 순간에도 경험하고 있음에도 나에게는 이 시인들과 같은 감격스러운 반응이 없거든요. 주체할 수 없는 감동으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나는 무엇으로 보답하면 좋을지를 내가 생일을 맞은 누군가의 선물을 고를 때만큼조차도 고민하고 있지 않아요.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약속으로 오늘 나에게 임할 심판을 피하며 살아가고 있음에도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느끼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서운함이 내 안에 더 많은 것을 느낍니다.
2024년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나님은 나와의 약속에 얼마나 신실하셨는지, 하나님은 언제나 나에게 진실하심으로 대하셨음을 의지적으로 생각하며 보내겠습니다. 그러므로 2025년은 2024년 내가 누리지 못했던, 내가 성취하지 못했던 나의 욕망에 대한 결핍이 동력이 되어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으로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2024년의 남은 날들을 말씀과 기도 가운데 더 깊이 고민하며 정리해 가자고요. 한 줄 묵상과 적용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해야 합니다. 2024년의 마지막 주일, 2024년에 얼마 남지 않은 날들 동안 올 한 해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되새기며 2025년을 결핍에 대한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감사에서 비롯된 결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2024년 올 한 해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가득 채워져 있음에도 깨닫지 못한 채 지내왔던 한 해였습니다. 2024년의 끝에서 다시 하나님의 <coughs> 일하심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온 것이 은혜입니다. 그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 2025년을 결단하며 시작하게 원합니다. 지혜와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